이거 냄비밥 한 거야. 한번 잘 됐는가 안 됐는가 모르겠어. 한번 딱 한번 먹어볼게. 야, 잘 된 것 같은데? 오, 잘 됐어요. 야, 타지도 않는데 잘 됐네. 응? 촉감도 좋아. 한번 먹어볼까? 야, 너무 맛있다. 고수 한번 먹을까? 아, 진짜 맛있네. 한번 한 숟갈 더. 어우, 맛있다. 야, 진짜 맛있어, 이거. 반찬이 필요 없어. 너무 맛있다.